안녕하십니까, 옥이보살입니다. 꿈을 많이 꿉니다. 그리고 즐겁긴 하지만 외로워요. 우울하고, 예, 그런 분들이 조금 많고요. 큰 사고가 항상 작게끔 막아지는 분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현상들은 많지만 촉이 좀 좋습니다. 촉이 빠르고, 그 다음에 꿈을 꿨을 때 좀 맞아떨어지고, 이런 분들이 일단 조상이 돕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윗대에 빌었던 집안에, 천신에 빌었던 집안, 요런 게 조금 있다고 보셔야죠. 뭐 사고가 났는데 작게 도왔다. 내 조상님이 도왔네. 뭐 우리 아버지가 도왔네. 우리 엄마가 도왔네. 할머니가 갑자기 꿈에 나왔어. 누구신지는 모르겠어. 근데 누군가가 나왔는데, 그분이 나왔는데 내가 사고가 났다. 근데 그분이 나와서 사고가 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너 사고가 날 터니 조심해라고 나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오해를 하시고, 우리 아버지 보니까 난 사고가 나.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이니까 시험에 합격이 돼. 좋은 일이 있어. 그러면 아버지가 나타나면, 아, 나는 항상 좋은 일이 있는가 보다. 그게 내가 조상님이 나를 돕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근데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나 윗대 할머니 할아버지 얼굴 몰라요. 예를 들어서. 근데 웬 할아버지가 나오셔가지고 뭐 앞에 있는 쓰레기를 치워준다든지, 아니면 길 가는데 뭘 주워가지고 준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은 그런 걸 보니까 내가 좋은 일이 있었어. 왠지 기분이 좋았어. 그게 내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고 도와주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조상에서도 이 자손을 점지해놓은 자손이 있어요. 왜 이 자손을 통해서 뭔가를 빌고 가게끔 만들어 주셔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오면 당신은 할아버지가 뒤에 따라다니시네, 할아버지가 많이 도우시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삼형제가 예를 들어서 다 들어왔는데 차남한테만 그게 보여. 그러면 형제간에 그 할아버지 똑같은 할아버지인데 왜 내한테는 안 도와줘? 아니에요. 내 조상님도 자손을 점찍어난 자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면 할머니가 당신을 도운다, 아니면 뭐 누가 당신을 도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려면 개인적으로 손님이 들어왔을 때 그 점을 치는 게 제일 현명한 거고요. 지금은 여기서 이제 지금 크게 크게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징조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조상님이 도와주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요. 감사합니다.